여름엔 무조건 먹어줘야 하는 열무김치. 시원하고 아삭한 열무김치 담가봅니다. 날씨가 더워서 열무값도 비싸고 조금 시들었어요. 그래도 열무김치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열무김치 담가볼게요. 가능한 간단한 레시피로 준비했습니다. 열무는 시든 잎을 떼어내고 뿌리 부분의 흙을 제거해 주세요. 칼로 살살 긁으면 됩니다. 잎도 정리하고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줍니다. 뿌리 부분도 반 잘라서 먹기 좋게 준비합니다. 사실 한 단이라서 금방 다듬었지만 이 부분이 제일 힘들고 손이 가긴 합니다. 열무김치 생각하면서 힘냈습니다. 절이기 전에 찬물로 한번 씻어주고 절여줄게요. 세게 만지면 풋내 올라오니까 살살 살살 씻어주세요. 소금을 중간중간 뿌리면서 절여줍니다. 열무 넣고 소금 넣고 이렇게 하면 골고루 잘 절여주는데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절이는 동안 양념 준비해 볼게요. 이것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믹서기에 다 넣고 갈아주면 됩니다. 홍고추도 가위로 잘라서 넣어주고 더우니까 찹쌀풀 대신에 찬밥 세 숟가락 넣어줬습니다. 시중에 파는 갈아 넣은 배 넣고 까나리 액젓으로 양념했습니다. 양파까지 잘라서 넣어주면 양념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홍고추 두 개를 한 번 더 살짝 갈아주세요. 그러면 시원한 맛도 나고 모양도 좋아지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만들어진 양념에 고춧가루 섞어줄게요. 이 정도면 열무 한 단에 적당한 양입니다. 열무는 줄기가 탄력 있게 잘 구부러지네요. 잘 절여졌습니다. 이제 절인 열무를 두 번 정도 씻어줄게요. 이때도 너무 두적이지 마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물기를 빼는 겁니다. 물기를 잘 빼주셔야 돼요. 양념을 맛보니 조금 칼칼, 칼칼한 듯해서 매실청과 다시다 조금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파까지 넣어서 물기 뺀 열무와 잘 버무려주면 됩니다. 아, 큰 통으로 바꿨어야 하는데 통이 좀 작네요. 더 맛있게 먹으려고 보관통도 새로 마련했습니다. 한 단이라 그런지 정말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래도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 잘 익혀서 맛있게 먹어야겠어요. 통에 잘 담아서 한나절 실온에 뒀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이, 삼 일 지나면 시원하고 매콤한 열무김치가 완성입니다. 더워서 뭐 먹지 싶을 때 열무김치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담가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